가을입니다. 바람이 선선하고 산이 붉게 물드는 계절. 올해도 어김없이 단풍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올가을 오천육십 세대가 직접 뽑은 최고의 단풍 명소. 그 영광은 설악산도 지리산도 아닌 바로 경북 청송의 주왕산에게 돌아갔습니다. 단풍만 본다면 주왕산은 절반만 본 셈. 주왕산. 이름만 들어도 어디선가 폭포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 산을 단풍의 명소로만 기억한다면 그건 주왕산의 절반만 본 것입니다. 주왕산은 단풍과 폭포, 암봉과 전설이 하나로 어우러진 입체적인 산입니다. 그저 눈으로 보는 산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끼는 산. 그것이 주왕산의 매력입니다. 병풍처럼 솟은 바위산의 위엄. 경북 청송군. 그곳에 우뚝 선 해발 칠백이십 점 육 미터의 주왕산은 백두대간의 태백산맥이 뻗어내린 지점에 자리합니다. 본래 이름은 석병산. 바위 병풍처럼 깎아지른 절벽 때문에 붙은 이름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주나라 왕이 피신했다는 전설이 전해지며 지금의 이름 주왕산이 되었습니다. 그 바위 능선은 마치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고 깊고 푸른 계곡이 그 아래를 감싸고 흐릅니다. 그래서 주왕산은 월출산, 도봉산과 함께 한국의 삼 대 암산으로 불립니다. 오랜 세월 산을 사랑한 이들에게 주왕산은 늘 암벽의 예술이라 불렸습니다. 단풍과 폭포가 어우러진 계곡의 하이라이트. 주왕산의 진짜 매력은 단풍이 절정을 이루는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순. 이때 주왕산은 산 전체가 붉고 노랗게 타오르며 계곡을 따라 물드는 단풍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주왕산의 대표 탐방로는 세 곳. 주방계곡, 절골계곡, 월회계곡. 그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수묵화 속을 거니는 듯한 착각이 듭니다. 바위 절벽 사이로 떨어지는 폭포, 그 위를 감싸는 붉은 단풍잎, 그리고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이른 아침의 주왕산은 그야말로 한국의 가을을 대표하는 풍경입니다. 사진 애호가들에게 주왕산은 한번 들어가면 셔터를 멈출 수 없는 산으로 통합니다. 네 개의 주요 폭포, 제일 폭포, 제이 폭포, 제삼 폭포, 그리고 용추폭포. 각기 다른 형태와 높이를 자랑하며 단풍과 어우러질 때 그 아름다움은 배가 됩니다. 고즈넉한 사찰과 암자 사색의 길. 주왕산에는 단풍과 폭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산길 곳곳에는 고즈넉하게 세월을 품은 대전사, 그리고 바위 틈에 숨어있는 암자들이 있습니다. 등산객들은 이곳에서 잠시 짐을 내려놓고 묵묵히 타오르는 단풍을 바라보며 자연 속의 평화를 만납니다. 그래서 주왕산 산행은 단순한 등산이 아니라 사색과 치유의 시간이 됩니다. 탐방 정보 자연을 지키며 즐기는 산행. 자, 이제 실제로 주왕산을 찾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위치: 경상북도 청송군 주왕산면 공원길 백육십구 칠. 주왕산 국립공원사무소가 있는 곳입니다. 입산 가능 시간: 하절기 시월 오전 사 시부터 오후 삼 시까지, 동절기 백십삼월 오전 오 시부터 오후 이 시까지. 시간을 넘기면 입산이 제한됩니다. 산의 안전과 생태 보존을 위한 조치이죠. 주차요금 안내. 경차 이천오백 원, 중소형차 비수기 사천 원, 성수기 오천 원, 대형차 비수기 육천 원, 성수기 칠천오백 원. 주차장 인근에는 간단한 간식과 음료를 살 수 있는 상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추천 탐방 코스. 초보자에게는 주방계곡 코스를 추천합니다. 완만한 경사와 아름다운 경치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중상급자에게는 가매봉 코스 혹은 태행산 능선 코스가 인기입니다. 바위 능선을 타며 보는 단풍은 말 그대로 하늘 위의 정원이죠. 주왕산, 계절마다 새로운 얼굴. 주왕산은 계절마다 완전히 다른 표정을 짓습니다. 봄에는 진달래가, 여름에는 초록 계곡이, 가을에는 단풍이, 겨울에는 설화가 산을 덮습니다. 하지만 지금 바로 이 가을이야말로 주왕산이 가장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붉게 물든 단풍잎 사이로 폭포 소리가 울리고 햇살이 바위 능선을 따라 흘러내립니다. 그곳에서는 시간마저 천천히 흐르는 듯한 가을의 고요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왕산이 사랑받는 이유. 오천육십 세대가 뽑은 최고의 단풍 명소로 주왕산이 선정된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주왕산은 젊은 시절의 추억이 깃든 산이기도 하고 이제는 마음의 쉼을 찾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 길을 함께 걸으면 젊은 날의 추억이 떠오르고 가을의 공기가 마음속까지 스며듭니다. 단풍보다 더 아름다운 건 그 안에서 느껴지는 삶의 온도다. 주왕산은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물들입니다. 전설이 깃든 산 주왕의 이야기. 이 산에는 오래된 전설이 있습니다. 중국 주나라의 왕 주왕이 난을 피해 이곳으로 피신했다는 이야기. 그래서 이곳의 산봉우리 이름에는 왕과 관련된 이름들이 많습니다. 주왕봉, 왕거암, 장군봉. 그 전설 덕분에 주왕산은 단순한 자연이 아닌 이야기가 숨쉬는 산으로 불립니다. 전설과 역사가 함께한 산. 그 속에서 단풍은 더 깊고 그 색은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 사진 포인트 and 여행 팁. 베스트 포인트 세 곳. 일. 제이폭포 전경 단풍과 폭포가 한눈에. 이. 대전사 입구 고즈넉한 사찰 풍경. 삼. 절골계곡 중간 지점 수면 위 반사 단풍. 먹거리 추천. 산 입구에는 지역 특산물인 청송 사과와 도토리묵, 산채 비빔밥 식당들이 있습니다. 산행 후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이면 피로가 사라집니다. 팁. 단풍철에는 탐방객이 많으니 이른 아침 칠 시 이전에 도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꼭 쓰레기 되가져가기, 자연을 지키는 기본 매너를 잊지 마세요. 마무리. 단풍보다 깊은 가을의 감동. 주왕산의 가을은 단순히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세월의 무게와 자연의 품격이 함께 녹아 있습니다. 수직으로 솟은 바위, 흐르는 폭포, 붉은 단풍, 고요한 사찰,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감싸는 전설의 기운. 이 모든 것이 주왕산을 단풍의 왕으로 만들어줍니다. 설악산의 웅장함도 지리산의 깊이도 아름답지만 주왕산의 가을에는 사람 냄새와 온기가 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단풍잎 하나에도 누군가의 인생이 비추어집니다. 이 가을, 단풍을 넘는 가을 산행의 진수를 느끼고 싶다면 주왕산으로 향해보세요. 그곳에서 당신은 가장 한국적인 가을의 풍경과 가장 깊은 자연의 숨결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